이십삼 년 구월이고 이십삼 년 이월.
예쁘다. 잘 해놨다. 예쁘잖아. 눈으로 봐야지. <laughs> 아, 기획 건물? 기획... 재밌으셨나요? 또 오고 싶으신가요? <laughs>
아, 네.
도동.
유통기간이 다 돼, 다 돼갖고
아, 진짜요? 네.
이거
이십삼 년 구월이고 이십삼 년 이월. 그게 주 저희가 보내는 데는 얘네
산데 가서 해야 된다.
산데 가서 갖고 하시던가 아니면 저희가 이십 킬로그램짜리 저희도 이거 이십 킬로그램짜리 컴포지트가 있어요.
아, 저기 규격이 이거하고 안 맞는다니까. 저 이거 저, 저 사이즈 이거 줬다. 요걸 맞춰서 하는 거죠, 저거.
예, 예.
오늘 얼어, 얼어 죽으시는 <laughs> 것인가?
아, 이거
몰랐어요.
이거 왜 얘기를 안 해주는?
소비자들은 잘 모를 수가 있어요.
어, 뭘.
아, 지금 봤어요.
네.
근데 우리가 이거 충전해주면 우리는 벌금 팔백오십만 원 물어요.
저희가 아무한테 얘기 안 했는데.
아유, 그, 아, 그러면 안 돼요, 그건.
<laughs> 저희, 어,
그건 안 되지.
그건 안 돼요.
금액
이거 사용 가져오신 거예요?
네.
이거 가지고 오늘 못 써, 혹시?
그럼
이거, 이거를, 충, 아, 이걸로는 충분히 가능해요.
삼 킬로그램로 써봐야지 뭐.
이틀 쓸 수 있어요?
충분해.
아,
아, 그건 충분해.
아니 근데 그거는 모르 여기서 이제 얼마나 쓰냐에 따라서.
이게 아니라니까. 이, 이게 곰, 곰국 있죠? 곰국 끓이면 사십팔 시간 끓일 수가 있어.
아, 그러면 충분하잖아.
예, 예.
아, 친절하게 설명해 주셔서.
아,
안녕하세요.
네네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니 저기 취소하시고 가셔야지.
아, 맞다. 결제 취소.
아, <laughs> 멘붕이 뭐야?
결제 취소하고.
와, 와, 우리 이제 같은 거랑 처음 먹네.
와, 물 너무 맛있어. 물 맛이 없는데. 그럼 뭐가 맛있어? 뭐가 맛있냐고? 치즈펠. 어, 그것만 먹으면 안 돼.
편집. <laughs> 어, 예쁘다. 아. 더 빠를 게 없을 것 같아. 맞아. 대장 이거 영수증 들어. 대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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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지네.
무섭다.
어, 잡어, 잡어, 잡어.
응.
다른 동굴입니다. 출구에서 주차장까지 오 분 정도 걸어서 이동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해.
여기
고수동굴.
공동으로
응, 이제 시작이야. 잘할 수 있지? 가자. 그래. 와, 이거 뭐야? 와, 다 가봐. 맞아. 너무 예뻐.
동굴 속 바다.
잘 해놨다.
여기 여기 빛이 들어오네.
그니까.
귀여워.
<laughs>
어, 진짜 바다 냄새가 좀 났어, 나. 어, 진짜네?
바다 냄새가
워킹하는군. 어, 패션 모델. 빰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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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어, 뭐야?
도깨비 노래.
어, 이게 밝다. 타는 거야? 있어. 두 손으로 잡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머리 조심.
아, 그, 그물이 아니라 셀렸네.
아, 세네. 응. 새 그물이네.
여기 스폰지랑
머리 조심.
여기에 돌이 많이 나오고.
그런가 봐.
어, 그냥 물, 물 흐른다.
어, 물 흐른다.
엄마 일로 와봐. 뭐? 여기 금색 보여? 금색 보여?
아이고.
아니. 그냥 반짝반짝하는. 저기 재밌다, 재밌다.
어, 만지지 말고. 잠깐만, 가만히 있어. 아빠랑 같이 가자.
아빠, 여기 대박.
이
너무 깊은 거 아니야, 이거?
가보자. 너무 가파르다. 어, 너무 가파르지?
아빠, 여기.
이나 기다려.
여기 조심해. 이거 뭔가 계단.
어우야, 왜 이렇게 무섭게 해놨지?
아빠, 여기 조심해.
야, 이거 공포체험 아니야?
아니다. 나 너무
아!
여기 얼음 있잖아요.
아, 나 갈래. 무서워.
얼음이
저기 아래 또 있어.
얼음
어우야, 이거 되게 차갑다.
물 얼음네 물.
이거 손잡이 살짝 미끄러우니까 조심해.
진짜? 엄마 이제 이거 끌게. 두 손으로 잡. 어, 쉬면서 가자. 쉬었다 가면 되지. 와, 이 뭐야? 아, 일로 가면 되는 거구나.
깨비깨비 도깨비. 이거 약간 신비 아파트 여기서 컨셉 따가지고 팝콘 주는 줄. 얘들아, 일로와, 일로와. 우와, 멋있다. 일로 가자, 다운아. 일로 가자. 우와, 멋있다. 어, 잘 안 보이지? 이건 뭔데?
야수아.
야, 여기 되게 잘 해놨다, 그지?
야수아.
그러게. 동화책을 읽어주네. 대자연의 신비? <gasps> 어머, 이거 뭐야? <gasps> 오, 세상에.
안 찍.
안 찍혀. <laughs> 엄마도 안 찍혀. 눈으로 담아, 눈으로. <gasps> 우와, 멋있다. 왜? 오, 끝이야. 빛이 보이나? 이제 빛이 보이나?
이걸 와.
나왔다! 나왔다!
피해야 되는데 비 온다 봐.
어, 비 오는 거야? 어, 시아구야.
빠밤.
동굴편에
강당인 제자.
강다인 제자 훌륭하게 잘해서 팀을 잘 이끌었어.
잘했다. 박수!
박수! 와, 잘했어. 박수.
조심해, 내려가는 길. 어, 엄마 다리가 풀린 것 같아.
다리 힘들어.
너 후들후들하지?
아까 업어줘.
어?
업어달래?
어머니서 진짜 다칠까봐 안 돼.
다 아파, 허리 아파.
나 다리, 나 지금 진짜 못 걷겠어. 블로그.
그러면 이렇게 뒤로 걸어, 이렇게. 이렇게 하면 괜찮아.
어.
괜찮지? 다른 근육을 쓰거든, 이렇게 하면.
어, 괜찮네. 근데 굴르지 않게 조심해. 여기 우리 모노레일 타고 갔던 데다.
그럴까?
<laughs> 무릎 가래. 강문주도. 뛰지마, 뛰지마, 뛰지마. 어, 진짜 멋있지.
그러니까 가운데 가서
할 수 있어, 너네?
시장에서 방탈출까지 막.
시장이 있구나. 어, 시장이.
우리 처음 해보는 건데?
사람 많.
어머.
저기 뒤에 거.
아, 뒤에 건물? 뒤에 차 온다.
몇 시간 제한이 있어?
보시고 저를 한번 보여주세요. 네, 저희 시간 한 시간이면 한 시간이면
시간 제한? 한, 한 시간에 탈출 못할 수도 있어?
한번 찾아가요.
한마디.
우리 두 분이시니까 삼만 육천.
아, 촬영은 안 되는 거예요, 안에서는?
네, 안에서는 네.
아. 아, 보안 위배해서
그래서
네, 맞아요.
하는 거고, 만 십 세 미만은 무료고요.
내가 여보
여기는 이제 다섯 테마는 유니테마라고 해서 어, 이제 아이들 지금 이렇게 하고 있죠.
네.
이런 거는 그냥 조그만 맛보기요?
아, 위, 위에 세 개가.
그런 느낌이고요. 마스터 라운지예요. 마스터라고 돼 있는 영어 타일 지금 보시면 될 거예요. 이 라인에 이 튀어나온 부분 드러나온 게 들어가 나와요. 그리고 방에 한 가지 더 있어요. 저희 유령 채널의 마지막 가이드인데 이건 마지막 문제에 쓰이는 가이드예요. 이것도 끝까지 다 가지고 다니면 돼요. 네, 사 층으로 갈 거예요, 저희는 이제.
아, 사 층으로 가?
네.
어, 잘 보인다. 어, 예쁘다. 탐정 강문주 씨. 오늘 사건 잘 해결하셨나요? 재밌으셨나요? 또 오고 싶으신가요? <laughs> 우와! 못 가는 줄 알았. 와, 열었다. 들어가, 얘들아. 엄마 찍고 들어갈게.
너 이거 좋아하니까 많이 간장 돼지간장 뭐
응, 그것도 먹어. 시크릿 맛의 비밀.
네, 포장되죠? 네, 제가 아까 온다고 말씀드려갖고 네, 왔습니다. 그다음에 해물짬뽕밥 두 개랑 하얀 국물이 뭐죠? 하얀 국물은 뭐예요?
아이들 먹으려고.
보약국밥이 보약국밥? 네, 요건 애들도 잘 먹습니다. 네, 보약국밥.
어느덧.
아니, 국물 더 줘.
네, 알겠어요.
아이, 여기 왜 오는 거야?
왜 끌어오지 마. 무서운데?
아니야, 밥 주고
돈을 내고 다 계산 끝나고 난 뒤에 얘기했더니.
엎드려.
아빠 이거 맞지? 엄마 이거 맞지?
와.
남탕, 여탕, 탕후루.
오, 맞아. 똑똑한데 추워서.
저희는 저희가 먼저 나왔는데 카라반 키도 없고 차 키도 없습니다. 와!
<laughs> 그래서? 그래서.
그래서 지금 다시 목욕탕으로 향하고 있어요.